이야, 이 찰기 보세요. 정말 신선하지 않습니까? 이 정도입니다.
우거지가 완전 부드럽고 육수 맛이 일품이에요.
한 그릇의 국밥 속에 사람 사는 이야기가 깊이 녹아있는 이곳, 서울 중랑구 상봉동에 자리한 함평국밥입니다. 초대 사장님이셨던 어머니의 뒤를 이어 지금은 아들 김선형 사장님이 따뜻한 한 끼를 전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매일매일 도축장에서 신선한 한우를 가지고 오는 걸 알아주셔서 그런 거 아닐까요?
고기의 신선함을 위해 매주 주말이면 전남 함평까지 왕복 여덟 시간을 달리는 김선형 사장님. 직접 도축한 한우를 들고 올라와 전하는 진한 육향과 정성이 음식 속에 고스란히 배어 있습니다.
어, 냄새만 맡아도 군침이 확 도는데요.
이렇게 정성과 맛이 가득한 함평국밥에는 또 하나의 깊은 이야기가 숨어 있는데요. 얼마 전 사장님은 아버지를 떠나보내며 각막과 시신을 기증하는 뜻깊은 결정을 하셨습니다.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다른 이의 빛이 되어주신 아버지, 그리고 그 마음을 이어가는 아들 김선형 사장님. 그래서일까요? 이곳의 음식은 단순한 한 끼를 넘어 사람을 살리는 따뜻한 온기가 됩니다.
함부로.
평가의 맛이 아니여.
국물이 생각날 때, 밥과 한우가 먹고 싶을 때 함평국밥으로 오세요!